참으로 복되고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민수기 23장 13절에서 26절까지 본문 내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발락이 발람을 이끌어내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도록 이 바알 바못이라는 곳으로 데려갔던 것, 저희가 어제 함께 봤죠. 그곳에서 저주를 실패하죠, 결국. 그래서 이번에는 장소를 이동시켜서 다른 곳에서 또 시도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13절에 나와 함께 그들을 달리 볼 곳으로 가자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조금 더 다른 각도에서 다른 시도를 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거기서 그들을 다 보지 못하고 끝만 볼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끝자락을 에페스카체라고 해서 그 끝 중에서도 정말 맨 끝자락, 그곳을 이야기하는 조금이라도 규모를 좀 줄여서 해보려는 그런 시도를 해보는 것이죠. 우리는 이제 그런 규모의 속을 때가 많잖아요. 눈으로 봐서 거대하면 대단해 보이고, 또 작게 우리 눈에 비춰지면 만만하게 보고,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12정탐꾼이 갔을 때 가나안에 있는 그들의 대적에 대해서 어떻게 말합니까? 자신들은 귀뚜라미, 메뚜기 떼 같은 그런 작은 존재로 말을 하고 그들은 거대한 장소로 설명을 하지 않습니까? 이처럼 이제 규모로 이제 시도를 해보려는 것이죠. 소빔들로 인도하였다라는데, 이 쪼빔들을 이제 쪼빔이라는 말이 전망하는 곳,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무엇을 전망하는 곳이냐? 전망하는 들. 아마도 학자들은 이곳에서 어떤 징조나 점을 위해서 그런 살폈던 그런 장소 아니냐, 이렇게 이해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곳에서 비스가 꼭대기까지 이르는 막 그 근처가 이제 느보산이 있는 그 아래 주변이었던 것 같아요. 그곳에 역시 7제단을 또 쌓습니다. 그리고 각 제단에 숫송아지와 숫양을 드리는 그런 또 제사를 또 준비를 합니다. 발람이 발락에게 말합니다. 어제 본문과 비슷해요. 내가 저기서 여호와를 만나 뵐 동안에 당신은 번제물 옆에 서 계십시오 라고 말을 하죠. 이것은 발람이 만나려고 해서 하나님께서 마구 만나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발람을 만나주시는 것이죠. 그러한 이제 기회를 얻기 위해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물이 이제 하나님께 드려지는 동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말씀하시기를 기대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 입에 말씀을 주셨어요. 또 발락에게 돌아가서 이렇게 말할지어다 라는 내용이 전달이 됩니다. 발람이 본즉 발락이 번제물 곁에 섰고 모압 고관들도 함께 서 있었습니다. 속이 탄 발락이 발람에게 말을 하죠. 여호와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더냐? 어서 빨리 말해봐라 라고 하면서 굉장히 지금 이제 애가 타는 모양이에요. 발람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발락이여 일어나 들을지어다. 이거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왕에게 일어나 들으라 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볼의 아들이여 내게 자세히 들으라. 놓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이 19절 말씀이 오늘 본문뿐만이 아니라 이 발람이 하는 모든 내용 가운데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람과 같은 그런 유한한 존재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결코 거짓이 없으신 분이에요. 그리고 그분의 선택과 계획은 후회가 없으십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바를 행하신다는 거예요. 아마 고대 근동의 그 여러 그 우상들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자신들의 마음을 어떻게 만족시키냐에 따라서 마음대로 이게 오락가락했던 그런 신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것은 자신들의 신화에 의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처럼만 잘 이렇게 다루면, 사람 다루듯이 잘 다루면, 그리고 그들 그 마음에 들게만 잘하면 자신들에게 반응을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존재가 아니시죠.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감정 기복이 있는 고대 근동의 그런 사람 비슷한 그런 우상들이 아닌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반석에 비유하는 말씀이 참 많이 나옵니다. 시편에서도 많이 등장하죠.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는 이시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반석이 어떤 것입니까? 흔들리지 않죠. 그리고 굳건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뭐에 비유하십니까? 반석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아요? 하나님은 사람이 만들어낸 그런 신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선포하시죠. 사무엘상 15장 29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는 사람이 아니므로 결코 변개하지 않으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초계처럼 바꾸시는 분이 아니죠. 그러나 이 말이 하나님의 의지와 계획이 계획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언제든 또 그 마음이 바뀌지 않는다 이런 뜻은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바꾸시거나 후회하신다고 말씀하시는 부분이 분명히 성경에 등장을 하죠. 이 부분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일들이죠. 그리고 사람이 결국 순종하냐 불순종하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쉽게 바꾸시기도 합니다. 뜻을 바꾸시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온전한 뜻 가운데서 사람이 행할 바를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바꾸시죠. 니느웨 성을 멸하시겠다고 징벌하시겠다고 하시지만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세를 바꾸십니까? 그리고 또 히스기야가 그가 하나님 앞에서 부르짖으면서 기도할 때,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마음을 또 바꾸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에 부합할 때 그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바꾸십니다. 내가 축복할 것을 받았으니 그가 주신 복을 내가 돌이키지 않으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축복하시기로 작정하셨어요. 그것은 결코 변개함이 없습니다. 이스라엘이 불순종하여서 하나님께 징계받을 때도 있지만 그 징계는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한 축복을 위한 징계일 뿐입니다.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않으시고 이스라엘의 반역을 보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말하는 허물이라고 번역된 아벤이라는 말은 헐떡거리다는 그 뜻에서 나오거든요. 이 헐떡거리다는 것은 헛된 노력을 말하기도 하기 때문에 허물이라고 말을 하지만 이 안에는 헐떡거림은 고통이 담겨 있기 때문에 고통으로 번역이 되기도 하죠. 그리고 이스라엘의 반역이라는 그 단어, 아말이라는 단어는 불행을 뜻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고통을 용인하지 않으시고 이스라엘이 불행해지는 것을 바라지 않으신다는 뜻과도 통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니 왕을 부르는 소리가 그 중에 있도다. 하나님께서 죄에 대해서 분명히 단호하시죠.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잠시의 불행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이 죄는 용인하지 않으십니다. 그것은 진정한 행복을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복은 결코 변함이 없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인도하셨습니까? 이집트에서 종의 자리에서 인도하셨죠. 그리고 그의 힘이 들소와 같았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대단한 하나님의 능력을 이스라엘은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을 해야 할 점술도 없고 이스라엘을 해야 할 복술도 없습니다. 여기서 말이 비슷한데 단어는 좀 다릅니다. 여기서 복술이라고 번역된 단어하고 이 점술로 번역된 단어가 각각 조금 다른데, 점술은 캐셈이라고 해서 그 마술, 또 제비 이런 것을 뽑는 거, 이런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뽑아서 아는 그런 그 점을 이야기를 하고요. 나하시라는 것은 그 주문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들을 말을 해요. 그래서 쉬, 쉬 소리가 나다라는 뜻에서 나하시가 등장하는데 뱀을 뜻하기도 합니다. 야곱을 해야 할 이러한 어떤 그 사술, 마법, 그리고 점술 같은 것은 결코 통하지 않죠. 뱀처럼 유혹하는 것도 역시 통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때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의 그 권세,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있는 그 능력은 뭘 표현하냐면 사자와 같습니다. 사자는 나중에 유다의 상징으로 또 등장을 하죠. 이런 말을 들으니 발락이 어떻게 이제 대응을 합니까? 야, 이거 뭐 좀 저주 좀 시키려고 했는데 오히려 축복을 잔뜩 해버리는 것이 되지 않았어요? 그러니 저주도 하지 말고 축복도 하지 말라고 소리를 칩니다. 그런데 발람이 그에게 말을 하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내가 그대로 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이 성경 말씀에서 본문에서 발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참다운 선지자입니까? 그렇지는 않죠. 그렇지만 그에게서 중요한 것을 발견할 수 있는데 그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는 자꾸 곁길로 가죠. 발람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만 하나님의 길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따르지 않고 내가 원하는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신앙의 모습들이 오늘날 교회 안에 또는 내 안에 있지 않는가를 스스로 점검해 봐야 될 것입니다. 발람에게 배울 점은 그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가 원하는 것은 있었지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했던 것이죠. 그러나 오히려 우리는 오늘날 발람보다 못한 그러한 모습들을 많이 발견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하고 하나님의 권세를 이용해서 자신의 뜻을 위해서 자꾸 곁길로 나가고 오히려 하나님을 배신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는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십니다. 사람처럼 자잘한 것에 속임을 당해서 넘어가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리고 쉽게 자신의 뜻을 바꾸시는 분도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은 그 언약 가운데 분명하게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도 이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달아 알아서 그 하나님 뜻 안에서 진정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더불어 하나님의 복을 이루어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을 안다 하면서도 자꾸 우리가 원하는 것으로 하나님을 부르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는 일이 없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함으로 온 열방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선언하고 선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